안녕하세요, 지진입니다. 무엇이든 제자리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우리 문화재 귀향 캠페인을 응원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의미 있는 캠페인을 기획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지요?
아, 네. 지난 이제 3년 동안 그 지나간 명화들을 이제 디지털로 복원하는 그런 작업을 해오면서 늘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문화재를 복원해서 다음 세대에 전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간절한 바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최근 들어서 글로벌하게 전개되고 있는 오픈그램 운동으로 해외 문화재 중에서 일부 데이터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중 수만 점의 작품 중에서 우선적으로 국보급 회화 작품을 10점을 선정을 해서 디지털로 이것을 복원하고, 그래서 이것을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보여주려고 이 캠페인을 기획했습니다.
아, 네. 아주 가치 있는 캠페인이네요. 우리 민족의 얼과 혼이 담긴 국보급 작품들을 기백년이 넘는 고서화들인데 이를 디지털 아트로 복원하여 생생하게 재현하는데 기술력은 어느 정도인가요? 작년에 고려대 전시에 이어 올 초 현대 아산병원에서도 전시가 있었지요?
아, 예, 교수님. 지난번 이제 고려대 박물관 전시하고 이제 이번 아산병원 전시는 KBS, MBC, SBS에서도 소개가 됐습니다. 이게 이제 주로 종이나 비단에 그려진 우리의 지나간 이 회화 작품들은 이미 세월에 의해서 많이 훼손됐고 또 앞으로 시간이 갈수록 더욱 낡고 이제 훼손돼 가죠.
그렇죠.
그러니까 시계를 뛰어넘어서 앞으로 다음 세대가 이 명작들을 감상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는 디지털로 복원하는 방법뿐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디지털 기술력이 뒷받침된다면 이번 캠페인은 정말 가치 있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번 캠페인 귀향을 전개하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었으며 또 크라우드 펀딩을 접목한 것은 어떤 의도인가요?
네, 교수님. 그 UHD의 해상도로 이 명화를 읽어주기 위해서는 많은 이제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선 기획을 하고 학예사들하고 작품에 대한 이제 워크샵을 한 다음에도 영상과 음악 작업에 이 소요되는 시간이 한 작품당 약 2개월 정도가 소요되고요. 작업 비용도 최소 한 1, 2천만 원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궁극적으로는 국가의 문화원형 보존의 개념으로 국가가 수행해야 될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이 캠페인은 조상의 얼과 혼을 이 시대에 되살리는 숭고한 사업으로 우리 예술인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우리 조상의 뛰어난 작품을 생생하게 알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교육적 가치는 실로 큽니다. 이 소중한 가치를 우리 모두가 널리 공유하고 나눴으면 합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예, 화이팅!
화이팅!
이 작품은 고려대학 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겸재 정선 선생님께서 그리신 사직 노송도입니다. 그 당시 사직단에 있던 300년 이상 된 소나무가 그 긴 세월 동안 비바람, 눈보라 등의 온갖 시련을 겪으면서도 꿋꿋하게 살아있듯이 조선 사직도 이 소나무처럼 영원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이 캠페인은 해외에 나가 있는 대한민국의 국보급 회화 작품을 귀향시키기 위하여 기획되었습니다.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문화유산은 10여만 점에 이릅니다. 이번 캠페인은 10개월에 걸쳐 진행되며 캠페인에 작업할 작품은 우선적으로 해외에 나가 있는 국보급 회화 작품 10점입니다. 이 모든 작품은 울트라 HD급의 고해상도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이 결과물은 내년도 2016년 1월 전시를 통해 보여드릴 것입니다. 이 캠페인에 동참하신 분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캠페인 메시지가 담긴 스티커와 함께 전시 무료 입장권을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펀딩 금액에 따라서 다양한 보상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 캠페인은 2015년 3월 1일 삼일절을 기념해서 시작합니다. 비록 지금은 십시일반 이 캠페인에 공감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응원으로 진행하지만 향후 이 프로젝트는 IT 강국에서 문화예술 강국을 지향하는 국가 차원의 프로젝트로 추진되기를 소망합니다.